Korean Podcast Episode two Spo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이의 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 두 번째 팟캐스트에서는 운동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운동이 많아요. 수영, 자전거 타기, 달리기 등과 같은 유산소 운동도 많고 중량 운동, 발굽혀펴기, 턱걸이 같은 무산소 운동도 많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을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하는 운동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테니스예요. 테니스를 잘 치려면 체력이 좋아야 하고 기술을 배워야 해요. 포핸드, 백핸드 등 테니스 기술을 하나하나 배워가는 게 재밌어요. 또한 복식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칠 수 있어서 좋아요. 저는 지난 몇 년간 테니스를 치다가 허리를 몇 번 다쳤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테니스를 안 치고 있어요. 허리가 나아지면 다시 테니스를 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테니스를 쳐보셨나요? 두 번째로 소개할 운동은 자전거 타기예요. 지난 에피소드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자전거 타기를 좋아해요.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도 하고 여행도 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주말이면 아침 일찍 자전거를 삼십 킬로미터 정도 타요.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자전거를 타고 나면 기분이 상쾌해져요. 운동하고 먹는 밥은 정말 맛있어요. 저희 동네에 맛있는 파이집이 있는데 자전거 운동이 끝나면 파이를 사서 아침으로 먹어요. 세 번째 운동은 수영이에요. 저는 어릴 때 수영을 배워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혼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독학하기 시작했어요.
제일 기본인 호흡부터 배우고 난 후에 자유형을 배웠어요. 영상을 보면서 동작을 익히고 그 다음에 수영장에 가서 연습을 했어요. 호흡과 팔 동작이 어려워서 아직도 연습 중이에요. 배영과 접영도 배웠어요. 손동작과 호흡 등 할 수는 있지만 제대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기회가 된다면 전문 강사에게 자세와 동작을 교정받고 싶어요. 또한 저는 집에서 중량 운동을 해요. 아령을 들고 이두, 삼두 운동을 하고 팔굽혀펴기를 해요. 매일 하려고 노력 중인데 잘 안 돼요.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을 하세요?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 뭐예요? 그 이유는요? 추천해 줄 만한 운동이 있어요? 자, 팟캐스트 이 화 잘 들으셨나요? 퀴즈를 몇 개 준비했어요. 한번 맞춰보세요. 퀴즈 일 번. 이번 에피소드에서 몇 가지의 운동이 소개되었나요? 제가 테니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주말에 몇 킬로 자전거를 타요? 자전거 운동을 마치면 뭘 사 먹어요? 제가 수영을 어떻게 배웠어요? 저는 어떤 중량 운동을 하나요? 퀴즈의 정답은 유튜브 아래 정보란에 있어요. 오늘 팟캐스트 어떠셨나요, 여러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